안녕하세요, 렘군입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떤 핫 이슈가 있었나요? 제가 봤을 때는 10월 24일 날 나온 가계부채 종합대책, 그게 가장 큰 핫 이슈가 아니었나 싶어요. 지난주에 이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의 요즘 어떤 것들 하고 있는지, 그리고 취임하고 나서 한 3개월 동안 이제 어떤 일을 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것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간담회 시간, 그 뉴스를 보고 앞으로 이 사람이 어디 쪽으로 포커싱 하는지 그런 것들 한번 살펴봤죠. 그러면서 아마 10월 24일 날 가계부채 종합대책, 아마 가계부채 쪽으로 해서 아마 타이틀 달고 나올 것이고, 부동산 규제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은 거의 미비하게 담길 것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역시나 그렇게 대책이 나온 것 같아요. 지금 zip4에 보면 정책 자료실에 이제 해당 내용들이 올라가 있고요. 원문들 이렇게 첨부를 해놨어요. 보도자료는 필요 없고 이제 종합대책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PDF 파일이 이제 있을 거예요. 그쵸? 내용들이 하도 많아서 꼼꼼하게 다 살펴볼 수는 없는데, 그냥 간략하게 한번 제가 한번 summary 한번 해보면요. 그냥 쭉 훑어볼게요. 부담 없이 한번 보세요. 같이 따라오면서. 관계기관 합동, 금융위, 기획, 그리고 국토부 이제 이런 거에서 같이 이제 했다 이 말이고요. 대부분은 다 기획재정부에서 했겠죠. 그리고 이제 가계부채 현황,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평가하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대응하겠다, 그것을 어떻게 세부적으로 일정 관리하겠다, 이런 것들 이렇게 안내해주고 있네요. 이 대책을 냈다는 말은 일단 가계부채에 문제가 있다라고 인식을 한 거죠. 인식한 거고, 그 문제점의 유형을 살펴서 유형별로 대응하겠다, 이런 결론을 내겠죠. 자, 현황 이렇게 쭉 보면 지난 2년간 17년 자료는 썩 뺐네요. 지금 이 말은 15년도 자료는 또 작년에도 이 말 썼거든요. 또 최근 2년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그 말을 작년 가을에도 정책을 냈었고 또 2년 전에도 정책을 냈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올해 또 이제 나온 거예요. 계속 상승을 하니까, 계속 증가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났고, 증가를 하는 건 정상인데 그 가파르기가 조금 가파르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해외 주요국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여전히 높은 편이다. 이제 이렇게 결론을 냈고요. 하지만 금융 시스템 리스크로 이어질 가능성은 매우 낮다, 제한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상환 능력이 대부분 다 양호하더라 라는 거예요. 뒤에 아마 나올 것 같아요. 대부분은 이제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위주의 부채가 증가하는 추세고, 대출 유형 중에서 그나마 가장 안전한 게 주담대거든요. 다른 것들, 신용대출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라 담보로 해서 대출을 내기 때문에 사실은 그 대출도 100% 다 해주는 게 아니라 70%, 60% 또 그 사람의 소득 수준을 보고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과거에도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또 아파트 가격이 또 내려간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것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떼먹힐 확률이 너무나 낮죠. 또 지금처럼 이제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말이죠. 그렇게 해서 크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이제 또 결론을 냈고요. 그럼 왜 이 대책을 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모를 그 증가를 대비해서 조금 선 예방을 하겠다라는 측면으로 지금 대책을 낸 거죠, 사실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증가가 지속되면 약간 위험한 상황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선제 대응하겠다라는 것이고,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 변화 같은 것들 살펴보면 쭉 크게 위험한 수준은 아니다, 적당하다라는 결론이에요. 그리고 쭉 이제부터는 이제 그냥 원인을 이제 따져 들는 거예요. 좀 더 이제 깊게 들어가는 거죠. 이미 결론 위에 다 나왔어요. 결론은 뭐죠? 아직 위험하지 않다. 위험하지 않는데 미리 예방하겠다. 미리 예방하겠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BIS 통계자료를 계속 내고 있죠. 제가 올해 1월 달에 전망했을 때도 이제 BIS라고 하는 이 국가에서 이제 관리하는 전반적인 금융을 관리하는 금융기관이죠. 이제 그곳에서 이제 여러 가지 통계도 내고 위험하다, 위험하지 않다, 여러 가지 자기들 정의를 내리고 이제 그것을 가지고 이제 배포하고 하는데, 93%, 이렇게 90% 이상 넘어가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대출이 늘어난 건 참 좋은 일이다. 국가가 이제 성장하면서 대출이 늘어나는 것은 순조로운 일인데 그 정도가 갑자기 너무 심해지면 가구에서 너무 큰 부담을 느끼면서 아예 소비 자체를 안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경제 위기 또는 소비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낮춰라. 그런 가이드를 이제 계속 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가이드에 맞춰서 정부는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원인은 뭘까요? 이미 앞에서 나왔어요. 주택담보대출 그런 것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다. 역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 다 가계대출인 거죠. 그리고 주택시장이 이제 호조였고, 담보대출 증가했다. 당연한 이야기죠. 자가 마련하고. 근데 그 중에 또 한 가지가 뭐가 보이냐면 크게 두 가지인데, 지금 단순히 이제 집을 마련할 때 대출을 한 게 투자성도 있고 또는 자가를 위해서 한 것도 있는데, 사실은 자가를 위해서 대출을 한 것들도 사실 여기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 지금 주택을 매입하려고 하는 수요가 확대되고, 그리고 임차 가구가 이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주택을 이제 매입으로 전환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임차 수요가 매매 수요로 전환하면서 대출을 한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가 전환에 따라서 대출을 한 게. 이런 것들은 정부가 그렇게 하라고 과거에도 이야기했고 지금도 이야기하죠. 제발 집은 한 채는 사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가계부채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지금 결론을 낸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정부가 원하는 건 가계부채가 안 되게끔, 그리고 더더더 못하게끔 지금 하겠다라는 지금 앞에 나중에 결론을 낼 텐데, 그 원인이 이제 내 집 마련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주 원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투자 수요를 막아야 되겠지만, 투자 수요가 더 많은 대출을 하는 걸 막아야 되겠지만, 실수요가 대출하는 거에 대한 비중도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걸 딱 구분해서 막기가 사실 너무 어려운데, 지금 결론적으로는 대출을 못하게끔 규제를 많이 한단 말이죠. 신 DTI부터 시작해서 결론적으로 피해는 누가 보는 거예요? 이 지금 임차 수요로 살다가 이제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출을 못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상가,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도 이제 사람들이 대출을 많이 일으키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전부 다 대출을 잘 못하도록 규제를 지금 계속 해 나갈 거예요. 말로는 이제 실수요자가 피해가 없도록 이제 핀셋으로 해서 한다곤 하지만, 지금 이거 하나만 딱 보더라도 어떻게 하는 거죠? 어렵죠. 물론 이제 이렇게 하겠죠. 대출이 없는 상태에서 내 집 마련 딱 하나 하는 사람, 신규 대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프리하게 풀어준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아마 할 텐데, 이미 사실은 한 10% 이상 대출을 못하게끔 이미 규제가 다 들어가 버렸고, 그리고 이제 대출이라고 하는 게 집이 이제 없다고 하더라도 대출이 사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나?
전세 대출이 있는 상태에서 또 돌아가면, 물론 상환하고 이제 그런 경우는, 지금 이제 내 집이 일단 하나가 있지만 전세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대출을 내서 그냥 월세로 그냥 계속 돌리고 있거나, 아니면 또 전세로 이렇게 그냥 주고 있거나, 이제 또는 또 그 아파트에도 대출을 좀 끼고 있거나 그런 분들도 사실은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나중에 이제 또 이사 갈 수 있는 집을 또 마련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면 일시적 2주택자 또는 일시적 3주택자가 되는 경우도 허다해요. 실거주자 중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 그 분들이 다 타격을 많이 받는다라는 결론이고요. 쭉 가볼까요? 주택시장 호조로 담보대출 증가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인구 노후화 때문에 아이고야 뭔가 노후를 대비해야 돼서 부동산을 해야 되겠구나 해서 투자 수요 증가하는 것도 당연한 이야기고, 과거든 지금 현재든 미래든 간에 별 필요 없는 장표고요. 그 다음에 유형들을 한번 살펴보면 주담대가 54%, 기타 신용대출부터 이런 것들이 41% 정도라는 것이고, 은행, 비은행권 이런 게 좀 있고, 주담대는 이제 최근 집단 대출이 좀 증가했다, 조금 증가했다라는 거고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공급이 한참 없다가 수도권 공급을 이제 많이 해 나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주택담보대출 집단으로 중도금 대출 받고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부동산에 대한 그동안 입주가 없었으니까 지금 이제 입주가 많아지고 있으니까 당연한 모습이고요. 그게 뭔가 사람들이 잘못해서 이제 그렇게 나타난 부분이 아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비은행권 같은 경우는 당연히 상호금융권을 많이 쓰겠죠. 그나마 비은행권 중에서 제2금융권 중에서 가장 양호한 곳이 상호금융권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 경기가 워낙 좋으니까 이제 부동산 임대업을 해서도 또 대출을 좀 하고 있는 부분들 이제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것들 별로 안 중요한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체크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이번에 나와 있는 어떤 특성이 있는가, 그러니까 능력이 되는데 대출한 사람들이 많은가, 아니면 능력이 없는데 대출한 사람들이 지금 많은가, 많아지고 있는가, 이제 이런 부분인데, 이제 1번은 사실은 대출을 하든 말든 아무 문제가 없죠. 능력이 워낙 되니까. 2번 같은 경우도 능력이 적당해서 지금 잘 소득 대비 적당하게 대출하고 또 이자를 잘 납부하고 있는 사람, 이것도 사실 문제는 안 돼요. 그렇지만 B부터 시작해서 C, D 요 사람들을 집중 관리하겠다라는 거예요. 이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고 딱 봤더니 A 68%, 정말 양호한 사람들, 걱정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68%고요. 그 다음에 B 28%. 그러니까 B까지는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두 개를 합치면 몇 프로냐면 97%예요. 97%. 그러니까 전 국민의 97%가 다 대출을 안정적으로 지금 잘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위험한 사람은 누구죠? 여기 2.9%. 근데 그것을 가구가 아니라 금액 베이스로 따져보면 한 7%좀 된다고 해요. 결론적으로는 적게는 2.9%, 최대 한 7%, 7% 정도가 사실은 관리 대상이에요. 근데 이제 B, C까지 막 다 집어넣으면 훨씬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B 같은 경우, 특히 B까지만 보면 사실은 A, B가 절대적이거든요. C도 사실은 정말 적은 수치인데 D는 거의 지금 거의 제로에 가깝고, 그래서 사실은 타겟이 C만 타겟이 돼야 되는데 거의 B가 타겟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중산층에 있는 분들이 아무 잘못 없이 대출을 굉장히 적게 받아야 되는 상황으로 지금 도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상환 능력이 낮을수록 재무 상태가 열악한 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소득이 낮을수록 원리금 상환 부담이 가중되는 건 당연한 이야기고요. 밥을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른다, 이런 이야기가 똑같은 이야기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영업자 대출 같은 경우에 생계형이 있고 일반형이 있고 투자 기업형이 있는데, 기업형 걱정할 게 없고 투자형도 걱정할 게 없는데 생계형이 사실 위험하죠. 그래서 생계형을 중심으로 해서 사실은 이런 분들은 조금 지원하는 부분들도 좀 나와야 되고, 이제 일반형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또 여기를 눌러버리면 저는 안 된다고 보는데, 보면 일반형이 58%, 그리고 생계형이 30%, 이렇게 되죠. 생계형과 일반형이 대부분이다. 80% 이상을 차지하니까. 그래서 자영업자 상환 부담이 높고 건전성이 열악하다. 생계 일반형 사업 규모 영세하다. 열악하다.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결론적으로 최근 한 2년 동안 15, 16년 동안 추세 이상으로 급증했다. 이건 팩트죠. 근데 리스크는 조금 낮다. 관리가 가능하다. 다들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적당하게 대출을 했다. 그게 한 97% 되더라. 이런 결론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혹시 모를 예상치 못할 그런 위기들을 한번 고려해보면 이게 만약에 더더더 증가해보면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증가율을 낮추겠다는 거예요. 증가하는 것을 아예 못하게끔 하는 게 아니라 증가율을 낮추겠다. 어느 정도인지는 나중에 나오겠죠. 종합적으로 지금 대응하겠다라고 해요. 종합적으로.
구체적인 방안이 쭉 나오고요. 7개 핵심 과제 특성별로 지원하겠다. 취약 차주에게는. 근데 일반인들한테 거의 해당하지 않겠죠. 총량으로 좀 리스크 관리하겠다. 대출 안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구조적 대응하겠다. 상환 능력 좀 제고하고 인구 구조 변화 대응을 어떻게 하죠? 계속 노후화되고 있고 노후화가 되면 당연히 노후 걱정이 되니까 더 많은 사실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임대시장 개선하겠다. 이런 이야기 좀 있고요. 차주 지원 어떻게 할 거냐? A 같은 경우는 필요 없고 B 같은 경우는 차단하겠다라는 거고 사실 B가 대부분이거든요. C 같은 경우는 지원해주겠다. 지원해주겠는데 진짜 힘든 사람들 대상으로 금리 조금 싸게 해주는 그 정도겠죠. D 같은 경우는 재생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런 걸 실 것이고 신용불량자를 대상으로 해서 결론적으로는 차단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뭐가 있죠? 쭉쭉쭉쭉 자영업자 리스크 관리하겠다. 요거는 모니터링을 좀 하겠다라는 거고 이제 일반이 이제 대부분인데 지원 자금 신용 등급별로 해서 자금 지원 조금 하겠다. 조금 저금리로 해서 대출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게 아마 1.2조 규모. 사실 1.2조면 큰 건 아니에요. 큰 건 아니고 그냥 생색내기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고 해내리, 이름 참 특이하네요. 해내리. 해내겠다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겠다는 거고 그리고 큰 의미 없고 큰 의미 없고 이게 나왔네. 총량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지금 증가율이 7%, 8%, 10%, 지금 11%까지 막 증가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을 한 1% 미만으로 좀 떨어뜨리겠다. 증가율을. 이제 그런 의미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대출을 까다롭게 하면 되겠죠. 주택담보대출을 2건 이상 보유한 차주의 경우 DTI 산정 시 주택담보대 원리금 상환부담 전액을 반영하겠다. 아무래도 이제 대출이 많이 안 나오겠죠. 보나마나. 계산을 이렇게 뒤에 계산 수식이 나오겠지만 그걸 다 계산할 필요가 없고 기존 대비 여차하면 한 절반밖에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 담보대부터는 15년, 30년, 20년 이런 거 안 되고 15년 만기까지만 된다. 그 말은 상환을 이제 매일 좀 많이 해야 되죠. 매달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18년 1월 달부터 시행한다 라는 결론이고, 기존의 대출은 상관없도록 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 적혀 있네요. 단순히 뭐 만기 연장에 대해서 뭐 한다거나 뭐 그런 것들, 기존에 받았던 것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거고요. 신규로 받는 것들 18년 1월 달부터 적용한다. 그리고 뭐 신 DTI랑 뭐 DSR 그 어떤 차이가 있는지 뭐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10%는 하향 조정했고, 그렇죠. 17년 8월 달에. 그리고 나머지들은 큰 의미 없고, 일자리 창출 그건 뭐 맨날 해야 되는 거고, 서민 지원 원래 해야 되는 거고, 주거 의료 다 원래 해야 되는 거고. 자, 인구구조 변화 대응 및 가계중심 임대주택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애초에 이제 부채가 일어나는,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원인을 해소해버리겠다라고 해서 뭐 지금 두 개 정도 적어놨어요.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이제 특히나 이제 고령화가 이제 되면서 불안하니까 이제 뭐 부동산 대출해서 그 월세 같은 것도 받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 거죠. 뭐 상가도 사고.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는 기존에 이제 깔고 있는 집, 보유하고 있는 집이 있긴 한데 이건 내가 죽을 때까지 여기 있는 돈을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걸 빼먹을 수 있게끔 주택연금을 활성화하겠다는 게 첫 번째 방안이에요. 이제 이게 되면 아하, 다른 투자를 좀 적게 하겠지. 그냥 기존에 있는 집, 뭐 특히나 조금 입지가 좋은 곳은 비싸잖아요. 이제 그런 곳들 연금 활성화해서 뭐 한 20, 30년 동안 계속 조금씩 조금씩 빼먹어서 뭐 노후가 보장되도록 그렇게 하면 이 집 저 집 더 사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제안을 했나 봐요. 뭐 없는 거보다는 낫지만 그게 원인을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건 약간 미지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투자를 이제 하고 싶어 할 텐데 그 투자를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리츠나 부동산 펀드나 이제 그런 것들을 유도해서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개개인이 수익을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것을 하는 기업이 이제 또 성장하고 또 그렇게 해서 또 거기서 또 세금을 또 잘 빼갈 수가 있고 이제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는 또 국가가 그 세금을 잘 걷어들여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제안을 하는 거죠. 근데 펀드라는 게 실패할 수도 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개개인이 여기에 하는 게 썩 좋은 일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사실은 어렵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펀드로 접근해보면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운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 외에 이제 임대주택을 좀 더 지어서 공급 구조를 개선하겠다, 이런 것들은 사실 매년 있었던 이야기라서 원인 해소되는 방법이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고요. 쭉 해서 하겠다고 합니다. 하겠다고 하고 이제 임대주택 시장 개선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올해 말에 주거복지 로드맵 국토부에서 별도로 또 발표를 한다고 해요. 아마 그때도 대단한 내용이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조금 더 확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조금 더 세세한 계획들, 이제 그런 것들이 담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규제와 관련해서는 당분간은 지금 나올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10월 24일 가계부채 종합대책이 이번 주 가장 큰 이슈였죠. 근데 사실 이슈 사람들이 우려했던 것보다는 내용이 크게 없어서 지금 이제 이번 주 부동산 시황을 살펴봤듯이 입지가 좋은 곳들은 아마 더더욱 올라가려고 하지 않을까. 또 특히나 지금 아까 마지막에 나왔던 부동산 연금 같은 경우도 깔고 있는 아파트를 근간으로 해서 빼먹는 컨셉이기 때문에 입지가 좋은 곳에 한 채를 쫙 가지고 있으면서 시세 차익을 다 보면서 나중에 그 아파트를 가지고 조금씩 빼먹어야지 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결국은 좋은 아파트가 더 인기가 있는, 입지가 좋은 곳이 더 많이 오르는 이제 그런 양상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 정책들 때문에. 그게 아니더라도 그렇게 가는 방향이지만, 그렇게 해서 이번 주 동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외에 뉴스들 조금씩 있긴 했었는데 큰 내용은 없어서 이번 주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